악취가 나는 오두막. 오늘의 이야기는 일본 번역 괴담으로 산행을 하러 갔다가 겪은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친구 둘과 함께 가을 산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마침 연휴였고 날씨는 좋았으며 한가롭게 노래를 흥얼거리며 순조롭게 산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덧 날은 어두워졌고 갑자기 날이 흐려지기까지 했습니다. 여자의 마음과 날씨는 아무도 모른다는 말처럼 순식간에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모 자칭 등산의 베테랑이라고 생각했던 우리들은 날이 흐릴 무렵부터 자켓을 꺼내 입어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여유로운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계속 걸었습니다. 앞으로 2시간 정도 더 가면 숙박할 예정인 오두막에 도착할 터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친구 중 H가 춥다고 중얼대며 쭈그리고 앉았습니다. H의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아 왜 그러냐며 말을 걸며 이마에 손을 갖다 대니 타오르는 불덩이 같았습니다. 또한 H의 얼굴은 이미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큰일이 났다 싶어 또 다른 친구와 함께 양쪽으로 부축해서 간신히 오두막까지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3시간 정도 훌쩍 지났습니다. H의 안색은 완전히 흑빛이 되어서 당장 눕혀서 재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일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렇게 힘들게 도착한 오두막은 이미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복도에도 연휴라서 그런지 산행을 온 사람들로 가득했고 먼저 왔던 사람들도 그 광경을 보고 되돌아갈 정도였습니다. 비 때문에 사람이 많아서 쉴 공간이 없었지만 적어도 친구만이라도 눕혀야겠다는 생각에 오두막 관리인에게 애원을 했습니다. 몇 차례 관리인은 거절했지만 간곡한 애원 끝에 빈방 하나를 안내받았습니다. 그렇게 안내된 방을 보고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방은 시퍼렇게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냄새가 상당했으며 상당히 좁은 골방이었습니다. 또한 우리 셋을 제외하고 이미 한 명이 먼저 쉬고 있었습니다. 먼저 와 있던 사람은 피곤했던 건지 방 가장자리에 누워서 얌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곰팡이와는 다른 뭔가 알 수 없는 냄새가 자욱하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밖에 그렇게 사람이 많이 있는데 왜 이 방만 비워두고 있던 걸까? 곰곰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상당히 의문이 들었지만 우선 친구를 간호하는 게 먼저였습니다. 코펠로 물을 끓여 따뜻하게 죽을 만든 후 친구에게 먹였습니다. 하는 김에 양을 많이 하여 저녁을 해결했고 7시 무렵 H를 가운데에 두고 침낭에 들어가 잠을 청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아무리 눈을 감아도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정말 이상했습니다. 평소라면 완전히 골아떨어졌을 정도로 지쳤는데 말입니다. 그때 다른 친구가 슬쩍 말을 걸었습니다. 왠지 잠이 안 오네. 너도 그래? 그런 이야기를 하며 역시 이 방의 이상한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참 이상했습니다. 다른 방은 사람들로 이미 꽉 차 있었는데 여기만 비어있던 이유가 말이죠. 그러자 친구가 말했습니다. 나 아까 전에 말이야. 화장실 갔다가 게시판을 봤는데 행방불명 8명, 사망 1명이라고 적혀있는 걸 봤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체 모를 오싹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산속 오두막에는 긴급사태를 대비해서 병원 영안실 역할을 하는 시체 안치소가 있다는 걸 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저 멀리 방 한켠에서 같이 누워있던 먼저 온 손님은, 그 손님의 정체는? 저는 순간 아찔했지만 친구에게 제가 알고 있는 이 이야기를 말하지 않고 이제 잠을 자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침낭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다음날 그 먼저 온 손님은 다른 사람들이 오두막에서 나선 뒤 운구되었다고 합니다. 구조대 헬기로 하산한 듯 했습니다. 때마침 아팠던 친구도 건강을 되찾고 오두막 관리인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그 방의 정체에 대해서도 다들 알게 되었습니다. 다만 H의 말에 따르면 그날 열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의 이마를 누군가의 차가운 손이 계속 어루만져 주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너스레를 떨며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산에 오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은 없으니까 그 손이 없었다면 나도 헬기 타고 내려왔을지도 몰라. 그렇게 아찔하고 악취가 났던 지난밤을 잊고 우리는 웃으면서 하산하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찌 보면 영안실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된 이야기였습니다. 친구의 말처럼 골방에 안치되어 있던 그 사람이 제 친구를 돌봐준 것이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